돈 얼마 벌 거야? 월천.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달구의 하루.
어라, 내가 이런 유튜버도 구독했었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이야기와 함께하는 라디오 쿠키입니다. 오늘은 유튜버 리뷰달구님을 모셔보았는데요. 다들 초면이시죠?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리뷰달구 채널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리뷰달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리뷰달구님을 처음 뵙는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질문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릴게요. 리뷰달구, 이 유튜버는 대체 누구인가? 라는 질문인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이 유튜버는 대체 누구인가? 그녀는 슬아 이녀의 결혼 이십이 년차 주부이지만 덜렁대는 파워 이엔에프피에 아직도 살림이 어설프고 해도 해도 잘 안 느는 살림 초보이다. 신랑이 부처라서 개판으로 사는데도 소박 안 당하고 살고 있다. 약 십사 년간 동네에서 조그마한 뷰티 사업을 하고 있다. 그녀는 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가? 그녀는 어느 날 큰 꿈을 꾸게 된다. 그것은 바로 오 층 건물 소유주이며 옥상에 달구바를 만드는 것이다. 하지만 현실의 문턱에 부딪히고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 부자가 되는 법에 관련된 자기계발서를 읽게 된다. 그리고 그녀는 깨달았다. 사소하지만 남편이 누누이 강조하던 청소하는 습관부터가 부자가 되는 길의 시발점이라는 것을. 하지만 습관이 제대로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기록으로 남기며 차근차근 변해가기 위해 유튜브를 개설하게 된다. 리뷰달구 채널은 뭐하는 채널인가? 앞으로는 쇼핑 리뷰, 집안 살림, 일상 등 게으른 살림 초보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들이 담긴 영상이 업로드 될 것이다. 이를 통해 함께 발전하는 살림꽝 주부도 있으면 좋겠다. 목표는 무엇인가?
돈 얼마 벌 거야? 월천.
자, 지금까지 리뷰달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을 위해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에 대한 이야기를 삼 분이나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초보 유튜버라서 아직 부족한 것도 많고 배울 것도 많지만 그런 맛에 학고 유튜버 보는 거 알겠습니까? 내일 모레 오십인데 너그럽게 받아주시고 많이 이뻐해주세요. 채널명은 쇼핑 리뷰를 단다고 달구라고 지었고요. 달구는 경상도 사투리로 닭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참, 지금 구독하시면 저의 초창기 구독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백만이 될 때까지 열심히 달릴 테니 믿고 따라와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꼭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달구님과 함께하는 쿠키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이요.